안녕하세요, 스칼렛입니다. 새해 다짐으로 운동 계획하고 계신 분들 꽤 있으실 텐데요. 저도 운동을 하러 헬스장에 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대충 그냥 챙겨 나갈 때가 많은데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오는 곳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나의 파워 쌩얼을 그대로 보여주기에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땀 흘릴 땐 흘리더라도 기본 도리는 다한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고 시간도 얼마 안 걸리는 메이크업이라서 쌩얼 메이크업으로도 활용 가능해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어떤 상황에서도 선크림은 필수예요. 오일프리 선크림을 충분히 발라서 피부를 보호해주세요. 끈적임 없는 제형이라 땀 흘리기 전에 부담 없이 바를 수 있어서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 위로 비비크림을 손으로 쓱쓱 발라요. 아침에 스펀지 찾고 하기 귀찮더라고요. 손으로 문지르고 톡톡 두드려가면서 얼굴 중앙 중심으로 발라 톤을 고르게 맞춰줍니다. 눈과 눈썹은 팔레트로 끝낼 거예요. 먼저 갈색으로 눈썹 숱을 채워가면서 그려주세요. 그리고 베이지 컬러로 눈꺼풀을 정리해주는데요. 안 해줘도 상관없지만 쌍꺼풀에 비비크림 끼는 게 방지돼서 훨씬 나을 거예요. 그 다음 갈색으로 라인 그리듯이 눈가에 깊이감을 주면 쌩얼 같지만 훨씬 상태 괜찮은 눈이 돼요. 만약 섀도우만으로 지워질까 걱정이 된다면 아이브로우 펜슬로 눈썹과 눈꼬리를 한 번 더 보정해주세요. 이건 시간이 좀 남았을 때 해주고 귀찮으면 패스! 마지막으로 착색력 좋은 틴트를 입술에 발라서 생기를 부여해줍니다. 자신의 얼굴 톤과 잘 맞는 색을 선택하면 상대적으로 피부가 더 깨끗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헬스장에서는 과한 메이크업보다는 건강한 피부 표현이 어울려요. 가능한 자연스러운 베이스 제품을 사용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안녕!